많이 해야 돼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일단 시작하겠습니다. Shadow Fight 2라고 치면 그냥 깔고 싶으면 해도 돼요. 곰상자다요. 곰상자. 챔피언 뜨고 보상 보너스 카드 보겠습니다. 안돼, 깜빡이. 이 뒤로 계속 지금 무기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. 너무 센가? 아무튼 간에 일단 결투하겠습니다. 한국 시리즈네요? 얘가 더 높아. 이건 트로피는 내가 더 높지만 도전. 얼마나 세길래. 아! IQ인가? 자, IQ가 예, 치명타. 네. 역시 IQ가 높아서 저렇게 된 건가요? 일단 저한테 도전할 사람은 도전을 해도 됩니다. 대신 봐주진 않을 거예요. 얜 안 봐줘야겠어. 야! 뭐지? 으아. 아! 아, 베베야! 저희 친구 유진이는 엄청 야구 SK를 엄청 싫어합니다. 그래서 진짜 짜증나 죽겠어요. 저는 SK 야구를 좋아하는데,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바이바이.